자, 오늘은 스쿼트 구십오 개 연속으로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조금만 힘내세요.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좀밖에 안 남았어요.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그리고 마지막 구십오, 엉덩이 힘. 후. 자, 이제 물 마시고. 자, 이제 런지. 런지는 총 사십 개씩. 자세 잡아주시고 총 사십 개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좀밖에 안 남았어요. 삼십일. 힘내세요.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마지막 삼십. 아. 자, 이제 반대쪽. 반대쪽도 동일하게 사십 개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힘들죠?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할 수 있어요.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마지막 사십. 엎드려서 아기 자세. 자, 이제 힙 익스텐션 donkey kick 들어갈게요. donkey kick도 동일하게 사십 번씩. 엎드려 주신 후에 사십 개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마지막 사십. 아기 자세.
좀 천천히 해야 되는데 <laughs> 빨리 끝내고 싶어서. 자, 다른 쪽도 사십 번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마지막 사십. 아기 자세. 아야. 자, 이제 브릿지는 사십오 개 들어갈게요. 자세 잡아주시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마지막 사십오, 일, 엉덩이 힘 이, 삼, 사, 오, 부들부들, 칠, 팔, 구, 십, 무릎 끌어안기. 자, 이제 벌써 마지막 동작이에요. 동일하게 사십 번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할 수 있어요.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마지막 사십. 우와. 자, 이제 반대쪽. 드디어 마지막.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후, 열여덟, 열아홉, 스물, 벌써 힘들어요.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열 개 더 남았어요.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마지막 사십. 우와, 아기 자세.
다리 떨기. 자, 발끝 몸통 쪽으로 하시면서 내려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발 무릎 위에 숫자 사 만들고 내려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그대로 올려주고 손 집어넣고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잡고 가슴 쪽으로 끌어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반대쪽도 왼발 무릎이 오른발 숫자 사. 내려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그대로 올려주고 손 집어넣고 끌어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잡아주시면서 가슴으로 끌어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바닥과 발바닥 붙인 후에 나비 자세. 허리 펴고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갈 수 있을 만큼
허벅지 안쪽 당겨주기. 하나, 둘, 가슴이 발바닥을 닿는 느낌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화이팅!